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재현 TV의 오재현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서귀포 올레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올레시장 이모저모 맛집 투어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화면을 좀 체인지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체인지 화면. 네, 떠나볼까요? 어떤 음식들이 있을까요? 여기 뭐가 있을까? 아, 떡볶이구나. 이 떡볶이는 아니구나. 네, 이런 음식들이 있군요. 네, 이런 음식도 있고. 아, 이거는 뭐지? 이건 뭐예요? 아, 달고나. 아, 정말 오래간만에 보네, 달고나. 야, 달고나구나.
딱새우에 2만원어치.
와,
여기 다 준비해 있어. 이거 10마리인데 2마리씩 더 줄게. 24마리. 예, 아가씨가 이뻐서 해주는 거야 이거. 자, 여기서 5만 5천 원 결제 부탁드립니다.
야.
이거 전화해가지고
딱새우는 얼마씩 해요?
네, 10,000원씩입니다.
몇 마리에?
10개에 10,000원이에요.
아, 10개 10,000원.
예.
아, 그렇구나. 고맙습니다. 여기.
바로바로 해드려요. 안녕하세요.
네, 딱새우. 아, 정동원은 딱새우 못 먹는다 그러던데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알레르기 못 먹는 친구들이 많이 있죠. 횟감들이 있네. 와.
예, 제빵은 키로 3만 원이요.
여기 회골목이구나. 횟집 골목. 여기 사람들이 좀 많이 서 있네. 아, 여기도 딱새우 같나?
네, 샘플 보시고 가세요.
아, 이건 뭐예요?
모둠에 35,000원이고 25,000원입니다.
모둠에 아, 그렇구나. 홍보 좀 하고 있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오세요.
네.
추가하시려고요?
네. 횟집이구나. 여기도 횟집. 아, 횟집이구나, 여기도. 아, 횟집 골목. 네.
썰어드리니까 모니터로 보시고 가세요.
네. 아, 서귀포 올레시장인데요. 아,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예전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그래서 네. 아, 그렇죠? 네. 거리 풍경.
이건 뭐야? 예?
황금향입니다.
황금향. 이거 얼마씩 해? 황금향은?
가까이 드실 건 이렇게 8,000원 있고요.
네.
선물용으로는 뭐 2만 원, 25,000원, 3만 원.
키로에 얼마씩 해?
소량으로는 키로당 8,000원이에요.
키로당 8,000원. 홍보 좀 해주세요. 영상 텔레비 나와도 되나? 여기? 유튜브?
잠깐 이렇게 해줄게요.
홍보. 어디? 아, 이리 잘 봐. 전화번호 좀 불러주세요.
010-9908-4949요.
아, 여기 제목이 뭐예요?
저희 몽땅과 농구대입니다.
아, 예. 여러분들 잘 들으셨죠? <laughs> 네, 고맙습니다.
맛있는 거 보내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예. 아, 여기도
얘는 황금향이에요.
황금향이구나, 여기도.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먹어. 네, 역시 불쇼 멋있네요. 아, 그렇죠.
어디서 먹었지 아까?
오징어.
보세요.
이건 뭐예요?
흑돼지로 만든 떡갈비입니다.
아, 이거 얼마씩 해?
떡갈비. 5,000원입니다.
아, 그렇구나. 흑돼지 떡갈비. 여러분들 오시면은 제주도 서귀포 올레시장에 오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네. 여기도 있고.
상자 하나 택배 10,000원이에요? 같은 데로 보면은.
네. 이렇게 쭉 전해드렸습니다. 아이고, 잠깐만. 이렇게 화면을 좀 바꿔야겠다.